안녕하세요. 유돌TV의 유돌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 카드가 아닌 짜잔! 바로 포켓몬 24K 골드 스티커가 들어있는 팝핑캔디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품명이 스트라이킹 팝핑캔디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랜덤으로 관동지방, 그 다음에 포켓몬스터 팝핑캔디와 50종의 금박 스티커. 이게 아마 종류가 아마 50종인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 제가 살고 있는 그 바로 제일 가까운 그 편의점에는 이 제품이 없더라고요. 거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편의점 어플을 다운받아 가지고 제가 사는 지역에 이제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운 좋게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그 편의점에 다행히 재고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두 봉지를 이렇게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럼 요즘 이게 아마 그렇게 쉽게 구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운 좋게 이렇게 구해봤는데 한번 안에는 과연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을지 한번 제가 두 봉지 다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4K 골드 플레이팅 스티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냥 이렇게 까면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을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24K 골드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보면은 이게 뭐 가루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마 팝핑캔디, 이게 먹으면 아마 톡톡 톡 쏘는 뭐 그런 캔디 아닌가요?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요. 뭐 피카츄도 있고, 여기 보면 레어 코일. 아, 이게 종류가 꽤 있네요. 슈록챙이도 있고, 여기 보면 드래곤도 있고. 일단 이 스티커는 제가 제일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니까 캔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스물. 아, 이게 20개의 캔디가 들어있나봐요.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골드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나머지 한번 두 번째 한번 봉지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내용물은 첫 번째 봉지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단 이렇게 스티커 들어있죠. 나머지 내용물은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네요. 거의. 아마 맛만 이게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와, 이렇게 모으니까 이거 <laughs> 40봉이네. <laughs> 이거 언제 다 먹어? 와, 어찌됐든 간에 한번 이렇게 개봉을 해봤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 골드 스티커가 아닐까 싶은데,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이제 50종의 금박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아무래도 피카츄가 제일 인기 있지 않을까 싶고, 뮤나 뮤츠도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에브이, 아마 피카츄나 뮤, 뮤츠, 아마 리자몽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 개인적으로 한번 피카츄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골드 스티커 한번 어떻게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제발 피카츄, 뮤, 뮤츠, 리자몽 이 정도 나와주면 좋겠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뭐야 이거? 라이츄? 이거 라이츄인가요? 피카츄의 <laughs> 라이츄야. 이거 좋은 건가? 오, 이거 보세요. 이게 피카츄인가요? 피카츄인지 라이츄인지 제가 모르겠네. 헷갈리는데? 피카츄 같기도 하고. 오, 대박인데? 자, 두 번째. 자, 하나, 둘, 셋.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건 뭐예요? 잉어킹 아닌가, 이거? 이거 잉어킹 같은데? 맞나요? <laughs> 아, 그래도 이거 생각보다 이쁘네요. 금색으로 이렇게 금박으로 돼 있어가지고 24K 골드 스티커. 와, 요 카드가 그래 대박이네. 잉어킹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드거든요. 캐릭터인데, 오늘 이렇게 24K 골드 팝핑캔디 한번 개봉을 해봤고요. 이렇게 24K 골드 스티커가 나와줬네요. 예. 이제 다음에 뮤나 뮤츠 뽑으면 이제 저는 더 이상 이제 안 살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